나는 예쁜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 저기야 저기야 구독 고마워. 개꿀띠 개꿀떡. <laughs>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소리도 못 지르고 리얼. 아 깜짝이야 이랬다고.
난 좋은데 과거 못돼 내 스타일이 아니면 나를 좋아한다면 그냥 친구야.
정말 안녕. 아, 안 돼.
짝짝짝짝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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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결표. 아 진짜 좋은데 노래 때문에 트위치까지 왔는데 접으셨.
접었어요, 접었어요. 노래 지금 진짜 요즘 안 돼요, 노래가. 아, 못해. 그거 진짜 안 쓰는 거 가져다가 쓰는 거잖아.
구독할라 했는데 노래 접으셨다니 그럼 안녕히.
오늘 고백하는 그 남잘 보고 나 이제 너를 보내야 할까봐. 미안해 정말 안녕. 이건 해줘야지. 아, 블랙 알리오 처음 먹어봐요. 음, 맛있다. 오 점 만점에 오 점. 순살이었으면 제 십 점이었어. 음, 뼈를 잘 못 발라 먹어. 이거 얼마지? 좋은 맛. 와, 맛있다. 음. 아, 진짜 너네 때문에 행복하다. 아이고, 어떡해. 게살피자는 맛있을 것 같은데요? 피스타치오 안 좋아해. 피오는 좋아해요. 아, 저 뭐지, 그 뭐지? 호텔 델루나 피오 웃는 거 따라할 수 있었는데. <laughs> 개웃기지? 개웃겨. <laughs> 호텔 델루나 피오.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선 넘은 애교? 알았어. 아, 선 넘는 건 잘하는데 애교는 못 넘겠네.
<laughs> 끌어올려야 돼. 응. 야! 라고 해도 돼? 메꾸라고 해. 나도 오글거려, 나도. 내가 에라, 에라도 해줄게.
에라도 힘들어. 흥, 흥.
아, 야라고 해도 돼도 그것도 진짜 최대한 그거 하고 진짜 미치겠네.
아, 그걸 못해 왜?
그거를 사람들이 자꾸 그러니까는 에라는 힘들다. 힝! 힝!
님 목소리에 니코틴 꼈어요. 타르 꼈어요. 나 예쁜 척하니까 재수 없지. 나도 곤란하다. 나는 예쁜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막 사람들이 이쁜 척 하는 거라고 그니까는 다콩이는 힘들어.
나 여자 칠 수 있다.
그거를 막 남들이 이쁜 척 하는 거라고 그니까는 콩이는 힘들어. 아 진짜 개 극혐. 진짜 극혐. 김다빈 진짜 개 극혐. 왜 일 절만 하래? 콩이는 투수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만하라느니 일 절이라느니 개소리니 나발이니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
너는 네가 당해봐야 알아.
다콩이도 그만했으면 좋겠또. 자꾸 이제 밥 먹은 거 토 나오려고 하는데 그만했으면 좋겠또.